화산 분화로 발리 여행을 잠시 미룬 안전 씨. 현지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계획을 잡을 생각입니다. 그런데 아내는 화산재와 화산가스가 신경이 쓰입니다. 한 두어 달 후로 여행 계획을 잡자는 아내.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. 화산이 분화할 때 나오는 화산가스의 주성분으로 산성비의 원인이면서 인체에 해로운 성분은 무엇일까요?
정답은 아황산가스입니다. 화산이 분화하면 막대한 양의 화산가스와 화산재가 분출됩니다. 화산가스 주성분인 아황산가스는 인체에 매우 해로운데요. 화산 분출 후 아황산가스의 대기 중 농도가 안전한 수치로 떨어질 때까지 마스크 착용을 하시고 되도록 외출이나 야외 활동은 삼가셔야 합니다. 화산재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. 화산재는 보통 분화 후 1, 2주 후 무거운 화산재부터 가라앉고 3, 4주 후면 미세 화산재도 가라앉습니다. 최근 있었던 발리 화산 분화 규모로 볼 때 2개월 정도 지나면 대기 중 화산재 위험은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발리섬 화산 분출은 일시 소강 상태이지만 분화 위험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당분간 여행을 자제하시고 화산 분화 위험이 완전히 사라진 이후로 일정을 조율해 주시기 바랍니다.